어, 그래. 나다.
지금 어디예요?
네가 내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서 나 지금 해람이 엄마 기다리고 있어.
뭐라고요? 윤미소한테 정말로 만나자 그랬단 말이야? 당신 미쳤어?
어른한테 싸가지 없이 미쳤다니. 네가 돈 해줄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그럼 가만히 있을 줄 알았니? 나도 먹고 살아야겠는데 다른 돈줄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.
안 돼. 윤미소가 절대로 안 와서는 안 된다고. 내가 거기로 갈게요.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랬지. 내가 언제 안 해준다 그랬냐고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대체 어디 간 거야?
이번 주까지만 기다려줄게. 그 이상은 나도 더 못 기다리니까 알아서 해.